안녕하세요, 후뉴입니다. 오늘은 GLE 삼오공이 저의 탱크를 첫 세차하러 갑니다. 차 뽑은 지 한 달이 넘었는데 아직까지 샤워를 한 번도 안 시켜줘서 이 꿀같은 주말에 저 녀석을 지금 씻기러 가보겠습니다. 곧 세차장에서 뵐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짜잔, 세차장에 왔습니다. 지금 제가 이 차를 산지 한 달이 넘었는데 세차를 한 번도 안 해줬어요. 여기 보시면 뭐야 이거? 뭐, 뭐 누가 보면은 뭐 그냥, 예. 이거 좀 공사장 다니는 줄 알 것 같아요. 예, 문 보시면 보이시죠? 예. 오늘 이 탱크에 샤워하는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아, 좀 심각하다, 심각해. <gasps> 이거 언제 다 하냐? 오늘 한번 세차를 간략하고 빠르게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뿅.
이게 뭐라고 이렇게 기분이 좋아질까요? 으아, 으아. 어, 호랑이 묻었네. 어, 안녕. 이 천장 닦는 게 제일 힘들어. 아, 씨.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, 여러분. 제가 이거 깜빡한 건데, 요 와이퍼가 벤츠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서 이게 안 돼요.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 어, 차에 타셔서 자, 꺼주시고요. 버튼을 삼. 네. 버튼을 삼 초 정도 눌러주면 와이퍼가 서요. 네. 이대로 나오셔서 이렇게 와이퍼를 내리시고 세차를 하시면 되십니다.
하겠어 진짜 이거. 근데 근데 이걸 해도 기스 날 것 같은데 근데.
확실히 세차를 하고 나니까 완전 깨끗해졌습니다. 광빨이 그냥 아주 와, 이 맛에 검은 차 사나 봅니다. 어떻게 좀 GLE 어때요? 아, <laughs>
아, 아, 이 새끼 또 이렇게 쓰네.
아 그냥 저 그냥 편하게 씁니다. 차. 예. 별거 없어요. 어차피 소모품인 거. <laughs> 아, 젠장. 요소수. 음, 디테일하게 한번 다 닦아주고요. 뭐가? 컴파운드로 깨끗이 다 밀었어요. 근데 장기스가 좀 남았습니다. 아, 아무래도 광택 한번 맡겨야겠어요. 근데 없어졌으면 됐죠 뭐. 아, 유리가 따로 없네요. 예. 휠은 그냥 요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더러워질 거. <laughs> 아, 이렇게 세차를 마무리했는데요. 내부는 솔직히 말하면 자신이 없습니다. 예, 그냥 차 맡기려고요. 내부 세차는 따로. 예, 스팀기도 없고 해서 내부 세차 따로 맡기고, 예, 저는 이제 월요일에 있을 모트라인 촬영을 위해, 예, 차를 깨끗하게 외관만이라도, 예, 잘 나와야 되니까 대충 세차를 했습니다. 예. 어, 뭐 제가 차 세차 많이 해봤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예, 돈이 답이다. 어, 우리가 하지 말고 <laughs> 전문가한테 맡기자. 예, 오늘의 한 줄 평입니다. 네, 여러분, 저는 지금 이제 세차를 끝내고 어, 지금 을왕리로 이제 조개구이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예, 같이 세차한 형들이랑 가고 있고요. 어, 세차를 해보니까 알 것 같아요. 맨날 작은 차만 세차하다가 이렇게 큰 차를 혼자 세차를 하려니까 어, 도저히 혼자서는 못하겠어요. <laughs> 정말 이거는 뭐 한두 시간 안에 안 끝날 것 같고, 오늘의 교훈은 예, 내가 직접 세차하는 것보다는 돈 주고 맡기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. 이 차는 전문가한테 맡겨야 한다. 한 번 더 느꼈습니다. 예. 어, 자, 그럼 저는 이제 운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예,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아, 세차 끝나고 먹는 조개구이.
짝땅 근데? 상암 근처. 상암 짝땅 상암인가?
어.